지난 사 년 동안 경북 도정을 두고 두 후보의 의견이 또 엇갈리고 있는데요. 이철우 후보가 도지사 시절에 야심차게 진행했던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시도민의 공감대 부족과 또 중앙정부의 지원이 굉장히 저조했기 때문에 사실상 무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해서 두 후보의 입장차가 굉장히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대구하고 경북이 분리돼 가지고 경북도청이 안동으로 옮긴 게 지금 채 십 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대구 경북을 행정 통합을 하자는 얘기는 정치적으로 맞는 결정인지 그게 잘 어, 모르겠고, 실제로 대구 경북이 통합이 돼가지고 지역 소멸의 문제라든지 인구 감소의 문제 또는 경제적인 어, 격차의 문제, 수도권과 지방의 문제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의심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전국적으로 대형 자치단체를 만들어가지고 수도권에 대항하자는 그런 그 움직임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좀 자본주의적인 규모의 경쟁, 이거를 다시 해보겠다는 건데 올바른 어, 프로세스인지 좀 그게 좀 의문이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죽는 거는 아주 작은 단위의 마을이나 소도시가 되기 때문에 지역민들의 삶이 얼마나 나아질지 그 문제는 좀 근본적으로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사생결담에서도 여러 차례 다뤘고 이 경상북도 의회에서도 여러 차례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일단 이번 지방선거를 앞두고 임미애 후보가 먼저 이걸 가지고 이철우 도지사 후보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음. 행정통합을 삼 년 동안 추진하다가 결국 실패했는데 그 책임을 주민들의 공감대 부족과 그리고 중앙정부 지원 탓으로 돌렸는데, 그동안 부산, 울산, 경남은 행정통합이 아니라 메가시티라고 하는 경제협력체계 구축에 나섰다. 음. 경북이 먼저 출발했으나 오히려 허송세월을 보냈다라고 비판을 했고, 이철우 후보는 행정통합은 지방정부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좀 역할을 적극적으로 해줘야 된다. 음. 그래서 행정통합 무산 이후에 대구와 경북이 특별자치단체연합 구성을 위해서 해왔다. 이번 공약사항에서 그래서 행정통합은 빠져 있고요. 이 두 후보 간의 좀 차이가 드러나는 부분이고, 이 공통적으로 두 후보 모두 공감하는 것은 이 경제협력체계를 이 광역 단위로 구축해야 된다라고 하는 데는 두 후보 다 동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철우 후보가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줄기차게 미뤄가다가 지금 현재 완전 중단이 됐지 않습니까? 그 중단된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시도민의 공감이 부족했다. 이걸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다. 자인한 거죠.
거기다가 중앙정부의 지원이 저조, 저조했다. 이것은 법 개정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지방교부세에 대한 어떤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도가 애초부터 간파하지 못하고 밀어붙인 거죠. 이것은 행정력의, 정치력의 부재 탓이다. 음. 스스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이 통합을 추진한 것을 잘못됐다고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굉장히 무책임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이철우 후보가 우리 경북도민에게 삼 년 가까운 세월 동안 행정력을 투입하고도 못한 일에 대해서는 분명한 반성이 필요하다고 봐요. 네.
우리 세금까지도 많이 쏟아 부었죠. 그런데 도민의 민심은 또 양분되었고, 그 뭐 현장에서 직접 이제 의정 활동에 많은 에너지를 쏟으신 김성현 의원님 앞에 계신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칠 대 선거 출마할 때 공약으로 내걸지도 않고 뜬금없이 행정통합을 들고 나오셨거든요. 음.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 당시 행정통합이 옳았다고 생각하면은 사 년이 지난 아니면 일 년이 지난 현재도 옳아야 되고, 이게 주요 공약으로 공약집에 올라와야 되는데 행정통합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다는 것은 그동안 삼 년 동안 추진한 정책이 잘못됐다는 저는 간접적 시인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그럼 책임 있는 정치인이라면은 도민에게 사과를 하고 다음 진도를 나가는 게 옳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